티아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노란색 까까도 많고.
응. 응. 우와. 안녕하세요.
나는 카페 왔어요.
카페 왔어요.
커피랑 빵 해주세요.
커피랑 빵이랑 주세요.
빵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커피 두 개요?
네.
커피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아이쿠. 야, 엄마가 오늘 목욕 잘하면 목욕 다 하고 나서 뭐 준다 그랬지?
선물.
선물. 큰 선물 준다 그랬잖아.
큰 선물. 큰 선물 주세요.
엄마가 큰 선물 줄 거예요. 일로 오세요. 엄마가 선물 보여줄게요. 자, 하나, 둘, 셋! 짜자잔! 짠! 로아 선물이야. 로아 집이 생겼어. 집 들어가 볼래?
응.
짜자자자자.
따뜻해.
따뜻해? 한번 들어가 봐. 어머, 우리 로아 집이 생겼네요. 여기 로아 카페라고 써있어. 로아 카페 이렇게 써있어.
우와,
오, 로아 카페. 여기 누가 살고 있어요? 똑똑. 로아 살고 있어요? 엄마 보여요? 뽀로로 데려올 거야? 응.
할아버지 선물랑 엄마 선물
응. 응. 가자. 데려가자. 카페 잘 보고. 자, 응.
우아가
로아 카페에 친구들을 데려왔어요.
여기 앉아있으면 엄마가 콘 타가 가가지고
<laughs> 오늘은 까까 너무 많이 먹어서 안 줄 거야. 와,
무슨 까까 먹었지?
오늘 엄청 많이 먹었지. 시리얼도 먹고 오늘 새우 까까도 먹고 엄청 많이 먹었잖아, 로아야.
집이 생겨.
<laughs> 로아 집이 생겼지? 좋겠다.
여기 누가 타고 있대요?
<laughs> 누가 살고 있어요?
엄마 귀여워요.
엄마 들어갈까요? 와, 엄마도 여기 처음 들어와 봤어. 아, 너무 좋다.
<laughs>
이거 누가 만들었을까?
이거 아빠랑 엄마가 어제 만들었어. 로아 코코네네 할 때 엄마랑 아빠가 만들었어.
빵 타고 올게요?
어?
빵 타고 올게요?
빵?
블루베리 빵 타고 올게요?
블루베리 빵 사온다고요? 블루베리 빵 사오세요.
안녕하세요. 커피도 있어요.
아, 커피 주세요.
커피?
커피 주세요.
커피?
응, 커피.
청소하고 올게요.
청소하고 온다고요? <laughs> 오, 청소 잘한다. <laughs>
빵 타고 왔어요.
그랬어요?
쿠키 왔습니다.
쿠키 왔어요? <gasps> 암냠냠냠, 감사합니다.
케이크 만들어요. 케이크.
엄마 들어왔어요.
엄마 안 땄으면, 엄마 안 땄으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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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커피 줄 거야?
엄마 안 땄으면 커피 마신다.
어? 커피 만들어 오세요. 사장님, 여기 커피 주세요.
커피 가방에 있어요.
가방에 있어요? 가방에 아무것도 없던데?
비타민 3개나 줄 거예요. 조용히 주면.
조용히 있으면 비타민 3개 줄 거야? <laughs> 어이없네.
두 피비타민 왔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냠냠냠냠.
보여요, 비타민이세요?
네.
네. 초록색 망고 주세요.
아, 초록색 망고 주스 먹을게요. 이거예요? 아, 시원하고 너무 달콤하네요.
바다도 친구.
바닷속 친구들이야?
아기 상어 귀여웠네. 두둔, 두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루두.
안녕하세요.
응. 응.
더 티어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고구마빵도 있고, 삼촌도 있고, 더우 오빠도 있고,
응. 응. 네. <laughs> 도유 오빠도 있고.
고모도 있고, 이모도 있고, 엄마도 있고, 삼촌도 있고, 빵도 있고, 치아도 많다.
어. 응. 응. 진짜? 응. 많다.
노란색 까까도 많고,
우와.
하얀색 까까도 많고, 맘마도 많고.
어.
로아, 먼저 앉아있어. 앉아봐. <laughs> 아기 멍멍이? 어디?
귀여워.
귀여운 멍멍이가 있어?
치아도 있고,
시리얼.
치아도 있고, 이모도 있고, 엄마도 있고, 커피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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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아도 있고, 까까도 있고, 동물 까까도 있고,
음. 우와, 없는 게 없네. 뭐 가지고 왔어?
힘.
크림, 휘핑크림 아이스크림이구나. 응? 천천히. 응. 옳지.
이거 엄마 겁니다.
아, 이게 엄마 거군요. 어디 가세요?
치아요.
커피 사러 간다고요? 그거는 <laughs> 언제부터 자꾸 저게 커피 가방이 됐어요? <laughs> 불 끄라고? 됐다.
여기 누가 타고 있어요?
여기 로아가 사장님이 살고 있어요. 로아 카페 사장님 정로아가 살고 있어요. 멋있다.
당구.
뭐? 방구 낀다고?
당구.
방구 꼈어?
당구 냄새!
어우, 방구 냄새!
주세요.
<laughs> 엄마 나왔어? <laughs>
대빵이 갖고
조심해.
같이 먹자. 같이 먹자.
<laughs> 엄마도 들어갈까?
엄마도 귀여워.
뭐 하고 있었어? 요리하고 있었어? 친구들 먼저 먹여줘. 친구들 배가 고프대. 뽀로로 뭐 먹고 있어? <laughs> 뽀로로 뭐 먹는 거야? 바나나.
<laughs> 꾸꾸 사랑해. <laughs> 꾸꾸가 행복하대.
치약.
응? 머리 조심. 응.
엄마는 이것.
엄마 익었어? <laughs> 멋지다.
우리 밖에 나갈까?
응?
안경 쓰고 밖에 나갈까?
지금 밖에 깜깜해.
산책 갈까?
깜깜해.
뭐 산책.
손잡고 여기 밖에 나갈까?
여기.
베란다 카페 갈까? 너무 어둡지 않아? 로아야, 선글라스는 낮에 쓰는 건데. <laughs>
떼고 떼고 이것도.
이거 읽을까?
오빠야.
꾸꾸 아야했어? 꾸꾸 호해줘. <laughs>
왜 여기 놓아야?
그래, 누워봐. 잘 거야?